짠! 짜짜짜짜짠. 네, 여긴 어디일까요? 맞아요. 부산이고요. 부산의 차이나타운이에요. 저는 지금 마가만두에서 만두를 이렇게 포장했어요. <laughs> 왜냐면 저는 또 북청밀면에 가서 또 비빔면도 먹어야 되거든요. 이 두 개를 한꺼번에 먹으려고 하니까 이건 포장을 해야죠. 진짜 먹는 거에 집요하죠. 부산 자주 오니까 또 와서 먹으면 되고 한 곳에서 진중하게 먹어도 되잖아요. 아니에요. 여행은 그래서는 안 돼요. <laughs> 다시는 올지 모른다고 <laughs> 생각해야 돼요. 여행이 가르쳐주는 교훈은 어쨌든 그런 애틋함 아니겠어요? 우리의 삶도 한 번뿐, 우리의 하늘도 하루도 한 번뿐, 부산도 한 번뿐, 이렇게 생각하면서 마가만두에다 북청밀면 먹을 거예요. 네, 그렇게 생각할수록 너무 시간이 소중하고 이 소중한 시간이 아주 아주 맛납니다. 네, 맛난 하루 보내세요. 이미 좋은 하루입니다.